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상 중삼 이 학기 국어교과서 첫 단원에 해당하는 일 단원 문제를 해결하는 힘, 요걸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의 성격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어떤 부분들을 신경 써서 공부해야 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미 개학을 해서 이 부분은 대부분 진도를 나갔겠지만, 게다가 보통 이렇게 대단원 설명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쿨하게 넘겨버리는 그런 경우도 많은데요. 왜 배우는지 방향성을 알아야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조금 더 방향을 잘 잡고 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비상출판사에서 나온 중삼 국어 수업 영상을 올려볼 생각인데요. 아무래도 학교 수업의 속도보다는 느릴 것 같아서 복습용으로 꾸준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단원의 소단원 일인 플라스틱은 전혀 분해되지 않았다. 이것에 대한 수업 영상은 다음 영상으로 올려드릴 예정인데요. 이 역시 아마 다 진도가 나갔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스스로 학교 수업을 잘 이해했는지 점검하는 차원에서 제가 만든 내용 구조도를 미리 채워보실 수 있도록 숙제를 내드릴 거예요. 그걸 스스로 잘 채워보시고 다음 시간에 제가 올려드리는 수업 영상을 통해 복습하신다면 이 단원을 제대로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대단원 전체를 정리한 이 구조도는요. 지금 이 영상을 멈추신 뒤 옮겨 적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설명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 요걸 이제 파일로 올려둔 블로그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내려받으셔서 정리하셔도 됩니다. 이미 수업을 다 들으셨을 거고요. 교과서에도 있는 내용일 테니까 지금 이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 스스로 정리하는 차원으로 빈칸을 좀 연필로 채워보신 뒤 수업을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수업을 시작할게요. 지금 여기 대단원명이 문제를 해결하는 힘이죠. 여기서 문제라고 얘기하면 단순히 시험 문제 같은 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삶을 살아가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다양한 문제들을 이야기해요. 물론 우리는 국어를 배우는 거니까 글이나 말과 관련한 문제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사실 이런 게 우리가 살면서 많이 부딪히게 되는 문제들입니다. 설명서를 읽거나 뉴스나 신문을 읽으면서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하거나 하는 것, 이런 것도 다 문제 상황인 거죠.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과의 의견을 조율해 나가는 가운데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잘 드러낼 것, 이런 것들, 이런 것도 다 우리가 살면서 숱하게 부딪히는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배우는 아주 의미 있는 단원인 거죠.
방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문제 상황 중에서 뉴스나 신문, 설명서, 책 이런 것들을 읽으면서 정확하게 내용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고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고 나의 생각을 제대로 다 잘 정리를 할 수 있게 해줄 텐데, 그러한 과정을 배우는 것이 바로 여기 중단원 일에 해당하는 능동적으로 해결하며 읽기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요, 능동적이에요. 능동적. 능동적이라고 하는 것은 수동적인 거하고는 반대죠. 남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무언가를 하는 거예요. 그냥 누가 시켜서 문자를 단순히 머릿속에 막 입력시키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어떤 글이 있을 때 그것이 의미하는 바를 적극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읽기를 하라는 얘기예요. 읽는다라는 건 굉장히 단순한 활동으로 보일 수 있지만요. 사실 단어나 문장들만 단순히 해독하는 게 아니고 그것들이 구성하는 의미를 해석하고 이해하는 고도의 사고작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즉 읽기라고 하는 것은 읽어나가는 과정 속에서 의미를 구성하는 의미 구성 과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단순하지 않고 어려운 거죠. 어려운 단어도 많고요. 그것들이 모인 문장도 어려워서 해석 자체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게 이제 첫 번째 어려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글 자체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그 이유가 모르는 단어나 또는 문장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다행히 모르는 단어나 문장도 거의 없어서 문장 자체는 해석이 잘 되는데 그 문장이 어떤 의도를 갖고 쓰여진 건지, 글쓴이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중심 내용은 뭔지 등등등등 그 자체의 의미는 이해됐음에도 불구하고 요 단계로 나아가지 못하는, 즉 글 자체의 의미는 이해했지만 글쓴이가 가지고 있는 의도라든지 주제의식이라든지 이런 게 파악이 안 돼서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문제들을 잘 해결해야 제대로 된 글 읽기를 할 수 있고 글 읽기의 과정을 통해 능동적으로 의미를 파악해 나가면서 문제도 해결해 나갈 수 있게 되죠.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이 단원의 학습 목표가 바로 이 문제 해결 방법을 익히는 건데요. 학습 목표에서 제시된 방법은 뭐냐면요. 글 자체, 글 속에 드러난 정보와 글 속에 드러난 정보와 독자 자신이 기존에 갖고 있는 배경 지식, 요것을 활용해서 읽는 겁니다. 우리가 다양한 글을 읽다 보면 그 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정보들이 담겨 있는데요. 그것들을 제대로 활용해야 계속해서 쏟아지는 정보들을 잘 받아들일 수 있어요. 앞에 등장했던, 글의 앞부분에 등장했던 새로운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계속 읽어나가다 보면 그걸 바탕으로 계속 이어지는 설명들, 이것도 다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 잘 이해했는지에 대한 학교에서의 평가는 아마 여기에 제시된 글이 플라스틱은 전혀 분해되지 않았다, 요거잖아요. 그럼 이런 논설문이 지금 학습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기 위해서 수록이 됐으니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 글 속에 담긴 정보, 그걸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판단하는 그런 정확성 판단 여부의 문제들을 출제하게 될 거예요. 정보를 정확히 이해했는지. 그러니까 정보의 내용이 어려운 부분들이, 전문 용어가 나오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개념들을 틀리게 해놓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골라낼 수 있는지 판단하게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글에 담긴 정보들을 정확히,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겠죠. 그리고 자신의 배경 지식을 활용하여 읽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기존에 내가 글이 다루고 있는 내용에 대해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걸 활용했을 때 글을 더 정확히 쉽고 빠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선생님, 저는 배경 지식이 정말 없는 사람인데 어떡할까요? 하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험에서는 어떤 분야의 배경 지식 자체가 없으면 문제조차 풀 수 없는 그런 문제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관련한 걸 묻고 싶으면요, 보기 상자 같은 걸 줘요. 그 보기 상자 같은 것을 제공한 다음에 적용할 수 있게끔 그런 문제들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도 예를 들면요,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배경 지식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주고 그걸 바탕으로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게 하거나 또는 본문의 어떤 부분을 이해할 때 도움이 되는 지식이지 이 보기 부분을 어디에다가 연결지어서 읽을 수 있을까 하는 걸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죠. 다만 배경 지식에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요. 본문의 앞부분에서 플라스틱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설명해 줬다면 그 내용 자체가 여러분의 배경 지식으로 작용돼서 그건 당연히 안다고 전제하고 글쓴이가 쭉 설명을 하거든요. 굳이 다시 설명하지 않으면서 심화된 내용을 전개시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글 속에 있는 정보에 대한 이해는 그것 자체가 또 배경 지식으로 작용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글 속에 있는 정보를 제대로 이해하고 그걸 잘 활용해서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연습을 여러분은 플라스틱은 분해되지 않았다 라는 제재를 통해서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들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줘야겠죠. 근데 그 과정을 단순히 학교 시험용으로만 공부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고일, 고이, 고삼까지 계속 나아갈 거잖아요. 고삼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읽어나갈 숱한 지문들을 익히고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그 기량, 능력치를 지금 닦아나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단원 일이었고요. 중단원 이에서는 설득의 힘을 기르는 토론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설득의 힘을 기르는 토론. 토론이라고 하면 우리는 토론대회 같은 것만 떠올리는 친구들은 어, 뭐야, 나는 살면서 할 일이 없, 없는 내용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토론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입장이나, 입장이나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을 얘기하거든요. 입장, 의견, 이 다른 이를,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과정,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게 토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격식을 차린 토론이 아니어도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말하기 방식입니다. 일방적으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그냥 다 따라가서도 안 되고요. 나의 억지 주장만 하면서 남의 말은 듣지도 않고 내 생각만 강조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내 의견을 논리적으로 펼치는 것이 꼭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토론 역시 저절로 잘 되는 것은 아니에요. 의견을 조율하는 토론의 과정이 쉬운 것만도 아니거든요. 내 말이 맞는데 무슨 다른 말이 필요해? 하는 그런 자세로는 상대방을 설득시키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자기의 주장을 펼칠 수 있어야 합니다. 논리적 자기 주장을 펼칠 수 있어야 해요. 근데 사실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그걸 잘 펼치지 못하는 일이 많아요. 나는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은 게임을 해야겠는데 엄마한테 왜 게임을 하루 삼십 분 이상씩 해야 하는지 논리적으로 이야기하지 못한다면 게임하기 어렵겠죠. 그냥 게임 하루 삼십 분씩만 하게 해줘요. 한 시간도 아닌데 그것도 안 돼요? 했는데 엄마가 막 하루 삼십 분이 쌓이면 한 달에 구백 분, 총 열다섯 시간이 게임으로 소요된다고 했을 때 그 시간에 차라리 잠이 자서 피로도를 줄이거나 최근 떨어진 국어 공부에 시간이 투자했을 때의 효용이 더 좋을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시기 시작하면 <laughs> 여러분 그냥 얌전히 문 닫고 들어갈 건가요? 이렇게 우리는 상대방의 주장에 적절한 반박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죠. 그럼 우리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할까요? 이 역시 중단원 이, 설득의 힘을 기르는 토론, 여기에 학습 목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토론의 문제 상황에서 잘 대처를 해 나가려면요. 토론의 내용을 일단 잘 이해해야 해요. 무엇이 어떤 토론의 쟁점일까? 이런, 그리고 뭐 때문에 얘기를 나누고 있을까? 이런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고 나의 주장이나 근거 이런 게 제대로 되어 있는지 또는 상대방의 주장이나 근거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비판적으로 분석해야 해요. 게임 삼십 분이라는 나의 주장에는 그렇게 주장하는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내가 재밌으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하면 성적이 떨어진다 라고 말씀하시는 엄마를 납득시킬 수가 없죠. 나의 근거가 빈약함을 비판적으로 분석을 했다면 학습 시간을 얼마 이상 달성했을 때 게임을 하게 해주면 나의 학습 의욕이 더 강화가 될 것임을 얘기해준다든지, 일과 중에는 학교와 학원 일정에 쫓겨서 친구들과 소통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저녁 이후에 딱 삼십 분 동안만 친구들과 교류하는 방법이 바로 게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나름의 타협안을 보여주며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또는 뭐 한국 청소년의 평균 게임 시간은 한 시간이지만 나는 그것보다 적은 시간을 주장하고 있으며 게임을 하지 않고 공부를 할 때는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꺼놓고 밀도 있는 집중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해소되지 않은 게임에 대한 욕구가 학습에 방해하는 일을 나는 차단하겠다 라고 하면서 욕구와 관련된 전문가의 의견까지 언급하면서 설득을 한다면 나름대로 타당한 근거로 게임이 학습을 방해한다고 주장하는 엄마의 그 주장, 이것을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게 가능해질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는요, 능동적으로 읽고 상대를 설득하는 힘을 기르면 우리가 글을 읽거나 말을 하면서 겪게 되는 크고 작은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 단원이 원하는 건요, 이 전체적인 단원이 원하는 것은 글과 말을 비판적으로 읽고 듣는 힘을 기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활 속에서 접하게 되는 다양한 글이라든지 내가 어떤 말을 하게 되는 상황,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 내용들, 내가 하는 것이든 남이 하는 것이든 그것이 제대로 논리적인지를 판단하거나 하면서 좀 정확하게 내 생각을 전달할 수도 있어야 되고 정확히 읽어낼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힘을 이 단원을 통해서 길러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살면서 진짜 힘이 많이 돼요. 당장의 시험, 고삼까지의 시험들에서도 당연히 이런 능력을 키우게 되면 도움이 되겠지만요. 그러니까 하기 싫어, 공부 너무 싫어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요. 내 삶에 도움이 되는 공부를 한다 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문제 해결력을 배우게 되는 첫 제재는 이미 말씀드렸듯이 플라스틱은 전혀 분해되지 않았다 입니다. 이미 제목에서 플라스틱에 대한 단호박 같은 태도가 좀 잘 보이죠? 이 글은요, 논설문에 해당하는 제재거든요. 논설문. 논설문의 의미를 한번 이제 같이 살펴볼 거예요. 논설문의 특징까지만 오늘은 설명을 할 거고요. 여러분에게 숙제를 드린 뒤 오늘 수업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 논설문 설명을 함께 보면서 논설문의 의미가 뭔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논설문은 어떤 문제를 제기하거나 해결할 것을 목적으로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 사상 등을 이치에 맞게 전개하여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는 목적으로 쓴 글, 이걸 논설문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미 많이 만나본 글의 유형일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많이 만나게 될 글의 유형인 만큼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여기 지금 보면은요, 문제 해결이라는 의미가 논설문에 드러나 있죠. 글을 쓰고 읽는 과정 자체가 어떤 문제에 접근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어요. 글을 읽으며 글쓴이의 주장이나 의견, 사상 이런 걸 접할 때가 많은데 우리는 그 의견에 동조하고 설득을 당할 수도 있는 거고요. 동조하지 않고 반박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과정이 조금 더 심화되어 나가면 중단원에 있는 토론, 이것까지도 나갈 수 있는 거죠. 토론이 가능하려면요, 이렇게 논설문 같은 글을 통해 여러분의 입장을 단단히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논설문의 경우는요, 글의 구조가 굉장히 명확한 편이에요. 이렇게 글의 구성 방식을 보면 서론, 본론, 결론 삼 단 구성으로 나뉘게 되죠. 이런 구성 방식 같은 것은요, 글의 구조 전체의 어떤 특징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면 글쓴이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좀 될 거예요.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이 갖고 있는 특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서론에서는요, 일단 자신이 주장하려는 내용을 소개합니다.
주장하려는 내용을 소개하고 관심을 유도하는 내용이 많아요. 호기심 같은 것을 유도하는 거죠. 이렇게 어떤 주장을 할 예정인데 그걸 처음부터 직설적으로 이렇게 해야 해 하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지만요. 보통은 자연스럽게 독자가, 읽는 사람을 설득하려고 하는 거니까 독자를, 그러니까 그 독자가 내가 말하려는 데에 관심을 갖고 좀 내가 말하려고 하는 주제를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제에 대해 이해하고 관심을 갖게 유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부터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버리면요. 그 주장을 옹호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요. 글을 아예 읽지 않아 버리거나 아니면 우호적이지 않은 태도, 적대적인 태도로 글을 읽을 수 있으니까 글쓴이의 입장에서는 손해예요. 그러니까 서론 부분에서는 자신이 펼칠 주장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유도하고 방향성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렇게 했다면 본론 부분에서는 본격적으로 자신이 하려는 주장을 펼쳐나갑니다. 상대를 설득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두루뭉술하게 아, 그렇게 생각해 주길 바라 하는 그런 바람이라든지 그렇게 해야 해 하는 당위성만 이야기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이고 타당하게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내용을 전개해야 하고요. 다양한 근거 제시를 통해서 자신이 주장하는 바를 뒷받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글에 얼마나 잘 드러나 있는지 여러분들은 글을 읽으면서 잘 파악할 수 있도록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야겠죠. 그리고 결론 부분에서는 본론에서 지금까지 언급했던 내용들을 요약하면서 주장을 강조하고 마무리합니다. 보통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시다가도 끝날 부분이 되면은 전체적으로 오늘 배웠던 것들을 정리해 주잖아요. 왜냐면 그것이 꼭 전달되기를 바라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결론 부분에서는 지금까지 쭉 긴 내용으로 설명했던 부분을 다 머릿속에 완전히 기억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압축적으로 정리를 해주면서 내가 진짜 전달하려고 했던 내용을 독자의 머릿속에 팍 잘 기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는 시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결론인 거죠. 우리가 볼 글도 이런 구조를 참고해서 정리하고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수업 시간에는 이 내용 구조도를 글 전체의 본문과 함께 살펴보면서 채워나가고 전체 내용을 머릿속에 정리해 볼 예정인데요. 이미 여러분들이 배웠을 테니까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는 있겠지만요. 가능하면 학교 수업에서 필기를 하면서 적어놨던 내용에 의존하지 말고요. 적절한 단어가 생각나지 않고 좀 어설프더라도 여러분 스스로 정리를 해보시고 수업 영상을 다음번에 올려드리는 걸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편의상 단락에 이렇게 번호를 붙여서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긴 하지만요. 참고서에서 나누는 그 단락별 내용들 있잖아요. 그런 걸 기계적으로 외우시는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요, 이 구조도 같은 걸 여러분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이는, 보는 거예요. 제가 이 정리한 것도 사실은 저의 스타일이지 여러분하고 완전히 맞진 않을 수 있어요. 참고서도 마찬가지예요. 참고서를 만든 사람의 스타일인 거지 여러분한테는 완벽하게 여러분이 이해한 것과 같은 말을 쓰고 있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 과정 속에서 나중에는 여러분 스스로 학교 수업 전에 예습을 하면서 꼼꼼하게 읽고 정리를 하거나 또는 다 배운 뒤 스스로 이해한 대로 여러분의 말로 정리해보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의 제재를 배웠으면 딱 이 하나의 구조도가 나올 수 있게 해서 하나하나 정리를 해나가면 나중에 시험을 준비할 때 굉장히 기억에도 잘 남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 구조도에 스스로 정리를 하면서 내가 학교 수업을 잘 이해했는지 점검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 수업 영상을 통해 복습을 하시면 전체 내용을 진짜 잘 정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틀릴까봐 불안하시면 연필로 쓰시고 다음 시간에 저랑 수업하면서 다듬어 나가셔도 됩니다. 그럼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